이천이십삼 학년 일 학기 혼공일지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 영어 문장 외우기 오늘도 이어갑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유월 삼 일 토요일 혼공일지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 영어 문장 외우기. 어, 교재는요. 여기서 백칠십 쪽 어제 이어서 말미 부분의 어, 부분 오늘 분석 해석하고 표현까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문장 적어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분석 한번 해봅니다. 사실 뒤에 놓여졌다 이런 의미예요. 사실은 뒤에 있다. 어, 난 뒤에 있었다. 그러니까 사실 fall backward 하면 뒤쪽에 떨어지다, 뒤쪽에 놓여지게 되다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이 문장 표현에서요, 이제 저는 이제 land라는 표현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 land라는 게요, 이렇게 동사가 있잖아요. 근데 이 land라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착륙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이 착륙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명사로는 어때요? 땅이라는 의미도 있죠. 어, 뭐 어떤 대지나 땅 같은 것들을 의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이게 뭐냐면 대명사 절이거든요. 그래서 완벽한 절이 와요. 이렇게 보면은 대명사 주어가 오죠. 그리고 was가 있잖아요. 동사 서술어가 이렇게 와요. 그래서 뭐뭐였다 이렇게 되고 그 명사 구가 와서 보어 구가 오거든요. 그래서 재미있는 풍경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또 전명구잖아요. 수식어 구 이렇게 돼서 아, 어떠하다 이렇게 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 여기서는 문장이 오잖아요. 여기서는 접속사가 이 전명구가 아니라 여기서 뭐다? 접속 부사가 왔잖아요. 그래서 수식어 절이 뒤에 올 예정이에요. 여기 보면은 명사 구, 주어 구 이렇게 오고 동사, 동사, 서술어 구. 그래서 구가 이렇게 오죠. 나는 확신한다. 이게 와서 완벽한 절이 와요. 이것이 이었다. 이것은 이었다. 웃긴 장면.
왜냐하면 나의 모든 친구들이 웃고 있었다. 그럼 다시 한 번 더 확인해보면 나는 확신한다. 이것이 웃긴 장면이라고. 왜냐하면 모든 나의 친구들이 웃고 있었다. 여기서 그러면 이제 우리 I'm sure that 이걸 한번 알아볼게요. 음, 여기서 나는 확신한다. 무엇 무엇을, 우리가 무엇 무엇을 확신한다 이런 표현 쓰고 싶잖아요. 그러면 일단 이런 표현을 쓰는 거야. I'm sure that 하고 주어 동사를 쓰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걸 확신해 이런 표현을 쓰시는 거예요. 괜찮죠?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하시고 등위 접속사 하시고 even though는요 양보절 접속사예요. 그래서 비록 뭐뭐일지라도예요. 그리고 대명사 주어 하시고 이제 동사를 하시고요. 이게 서술어거든요. 근데 glad는 뭐냐면 형용사예요. 어, 그러면은 뭐뭐였다 하면 glad는 기쁜 거죠. 그러면 기쁜 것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뭐가 기쁜데 이렇게 <laughs> 보시면은 어떤 거예요? 어, 여기서 that이 <clears throat> 대명사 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명사절. 그래서 여기서 사실 뭐가이지만 뭐를이면 더 좋겠지만 사실 이게 대명사절이지만은 사실 이게 부사절을 써요. 부사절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명사 기능을 해요. 기능을 하지만 어, 명사절이에요, 사실은. 근데 기능은 부사절 기능을 해요. 그래서 희한하죠. 저는 이게 기, 되게 희한한데 I am glad. 나 기뻐. 근데 that 이하가 뭐를 기뻐가 아니라 뭐뭐 해서 기뻐요. 그러니까 이게 부사절 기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wasn't hurt. 이거는 상처받지 아니하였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동사 서술어 구 하고 구. 그래서 상처받지 않아야 하였다 이런 의미였고 대명사 주어. 그래서 나는 couldn't help 동사 서술어. 그래서 cannot help ing처럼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cannot but 동사 원형이죠. 당연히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의미예요. 여기 적어 놓을게요. Cannot but 동사 원형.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뭐 당연시하다. 당연하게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의미잖아요. 의무와 당위에 대한 의미인데요. 어, 여기서는 음, 당혹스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이런 의미겠죠? 음. 여기서는 동사 원형에서 동사 원형이 목적어 구가 돼요. 목적어 구가 됩니다. 이렇게. 괜찮죠? 어. 모든 상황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전명구, 수식어구. 괜찮지 않나요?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나는 이었다. 기쁜. 뭐뭐 해서. 그쵸? 뭐뭐 해서 기뻤대요? 나는 다치지 아니하였다. 음. 그러니까 어쩌면 이게 진짜 좋은 거였던 거죠. 어. 나는 cannot but 동사 원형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뭐 당혹스러움을 느끼기를. 그래서 아 그랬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상황에 의하여. 그래서 이거를 해석을 한번 해보면요. 아이고. 그리고 비록 내가 어, 상처받지 않은 것에 기뻤고 나는 뭐다? 전체적인 상황에 의해 당혹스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괜찮죠? 음, 이렇게 해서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형광펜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주어는 일단 I죠. 동사가 뭐예요? Fell backward. 뒤쪽에 놓여져 있다. 그런데 전명구가 나와서 뭐다? Onto the sidewalk. 횡단보도에. 그리고 and 그리고 어떻게 돼요? Landed. 착륙했어요. 어떻게 착륙했나요? 무겁게. 그리고 on my bottom, 내 엉덩이로. 동사니까 보라색. 주어는요, I죠. 동사 뭐예요? Am이죠. 보어 뭐죠? Sure이죠. 여기서 보어긴 한데 사실 I'm sure 자체를 동사구로 볼게요. 그리고 목적어를 확신한다 라고 보겠습니다. 음, 사실 이렇게 보어로 보셔도 되죠. 그렇지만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이 문장 안에서는 it 있고요. 동사 was였고요. Funny sight, 목적어죠. 웃긴 장면이었다 라고 확신한다. 이거 자체를 제가 묶어서 뭐다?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목적어 구. 그리고 동사 구. 구라고 볼게요. 자, because 왜냐하면 하고 주어는 all of my friends. 내 모든 친구들이 were laughing. 웃고 있었던 중이었어요. 그리고 and even though I was glad. 기뻤어. 뭐가 기뻤대요? That I was hurt. 내가 다치지 않은 것에 너무 기뻤다. I, 나는 couldn't help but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었다. 뭐 당혹스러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그쵸? 그리고 by the, by the whole situation. 모든 상황에 의하여. 괜찮죠? 저만 괜찮대요. <laughs> 저만 계속 괜찮죠? 괜찮죠? 하고 문장 분석하고 있는데 <laughs> 저만 괜찮은 건가 싶어요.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어, 일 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 부에서 speaking으로 외우는 시간 한번 가져봅니다. 그럼 이따 뵐게요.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경인이었습니다.